안무가 배윤정이 개인 SNS에 결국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배윤정은 29일 오전 "오늘 감동적으로 마리텔 촬영을 무사히 잘 끝냈습니다" 라면서 제가 방송 중에 너무 생각 없이 말하고 행동한 부분에 대해서 너무 죄송하고 또 죄송합니다 라고 사과문을 게재했습니다. 이어서 잘 해보려고 하다가 역시 방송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구나 하고 느꼈다면서 너무 미워하지 마시고 오늘 참 좋은 경험을 하게 돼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이 모르모트 PD님, 작가님들, 가희 그리고 스태프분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눈 많이 오는데 눈길 조심하세요 라고 생방송 직후에 태도 논란에 휩싸인 자신의 행동에 대해서 사과를 하고 나섰습니다. 이 배윤정은 EXID의 위아래 춤 등을 히트시킨 아주 유명한 안무 전문가인데요. 앞서 배윤정은 28일 오후 다음 TV팟을 통해 진행된 MBC 예능 프로그램 마이 리틀 텔레비전에서 가희와 함께 출연을 했었습니다. 이날 배윤정은 모르모트 PD에게 엠넷 프로듀스 101에서 선보였던 Pick Me 댄스 등 여러가지 춤들을 스파르타식으로 가르치던 중에 채팅창을 보다가 손가락 욕을 하거나 또 최선을 다해서 따라오는 모르모트 PD에게 비속어로 함부로 대하는 듯한 모습을 여러 번 보여줬습니다. 결과는 전반전 2위를 기록하면서 배윤정과 가희는 첫 출연부터 아주 선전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결국 시청자들의 지나치다라는 여론을 피할 수는 없었는데요. 이를 인식이라도 한 듯이 후반전 시작과 동시에 이 둘은 모르모트 PD에게 반말을 하고 막 대한다는 지적이 있는데 사전에 얘기를 했다. 지도를 하다 보면 좀 거칠게 나갈 수 있다고 모르모트 PD가 막대해달라라고 했다라면서 이 사전에 합의된 사항임을 전하면서 허리를 90도로 숙이기도 했습니다. 배윤정은 또 내가 너무 편하게 하긴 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해가 없기를 바란다. 마음에 안 들면 욕을 많이 해달라라고 방송을 통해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 배윤정 씨 정말 아주 유명한 안무가이죠. 여러 가지 춤과 그리고 가수들을 히트시키기도 했었는데 역시 방송은 사실 아무나 하는 게 아니기는 합니다. 첫 방송이니까 또 방송 전문가가 아니다 보니까 좀 실수를 했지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좀 너그럽게 좀 봐주시면 앞으로 더욱더 재밌는 모습, 아주 활발한 모습 선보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